케이블 타고 올라온 이 지금 곳이 맨 위에 이 꼭대기쯤 되는데 지금 눈이 지금 내리고 있어요. 그 아이젤을 갖고 왔는데 아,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 아, 그래서 저기는 아무도 저 꼭대기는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 남순이 지금 우산을 좀 쓰고 있습니다. 남순이 후면, 가수봐, 전면. 남순이 지금 눈 내리고 있어요. 아이고, 이거 좀 켜봐야 되겠다. 아, 눈 내리고 있어서, 아, 남순이 모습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무래도, 아, 그냥 내려놔야 되겠다. <laughs> 아, 눈 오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남순이요. 아, 내일 해는 아무래도 못 볼 것 같고, 전날 이렇게 행복한 모습을 행복하게 웃을 수 있어서 내년에도 좋은 일이 가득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남순이 기분 좋은 하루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겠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돌려야 되나? 아하하하. 아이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우와, 우산을 좀 쓰겠습니다. 아우, 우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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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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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어머야, 어떡하. <laughs> 어떻게, 조심하세요. 이제 내려갈 일이 깜깜하더니 어떻게 내려가. <laughs> 어머, 어떻게. 어머, 복소리 났는데. 아우, 큰일이네. 응? 큰일이에요, 큰일이요. 큰일이요. 아, 아우, 절로 낭떠러지도 가본 날은 큰일 나지. 아유, 큰일 났다. 오. 이제 남순이 내려갈 일이 깜깜합니다. 저, 아이고, 가서 여기서 폭소리 났는데. <laughs> 나도 그럴까봐 걱정이. 어구, 이거 밟으면서 이렇게 내려가라고 좀. 아이고, 어? 어메, 어메, 어메. 어이구. 이거 잡아봐, 이거 잡아봐. 아이고, 느낌.
오늘 야, 이거 내려갈 일이, 어머야, 아파라. 아, 내려갈 일이 깜깜하네 이거. 어머, 어떻게 남순이 넘어졌어요. 아이고, 이게 큰일이네. 이거 내려갈 일이. 어머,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아파라. 아, 야, 남순이 있잖아요. 내려갈 일 깜깜해서 이거 못 찍을 것 같아요. <laughs> 저 정상에는 못 올라가고, 아, 여기서 남순이 한 번 넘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내려가면서 이것까지 하기에는 내 목숨을 걸어야 될 것 같아서 남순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유, 마지막 이 눈모습 봤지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나 여기 위에서 안 찍었어, 사진.